현장은 돌아오는 거야! 온다, 온다, 돌아온다! 베르테 현장에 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자, 안녕하세요. 복둥이 아버지입니다. 작년 1차 분양에 이어 2차 분양으로 돌아온 블록형 고급 단독주택지 베르테입니다. 작년 영상과 달라진 점들이 몇 개가 있어가지고 다시 한번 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동탄 이신도시에서 녹지율 38%를 자랑하는 신주거 문화타운은 5개의 마을로 되어 있습니다. 그 5개의 마을 중에 상경마을에 위치한 이 베르테 같은 경우에는 신주거 문화타운에서 입지가 가장 좋습니다. 그 이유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바로 보이시는 앞에 중심 상권에 들어오고요. 저쪽 아파트 보이시나요? 저희 이 베르테에서 약 1km 거리 내에 트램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충분히 우리가 걸어서 도보로 이동할 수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유일하게 신주거 문화타운에서 트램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곳은 바로 이 상경마을입니다. 작년과 다르게 베르테 같은 경우에는 84개의 필지에서 81의 필지로 변경되었습니다. 분양가는 평당 사이로 이루어져 있고요. 필지별로 분양가가 다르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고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가장 좋고 가장 가성비가 좋은 그런 필지들을 제가 하나하나 설명드리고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블록형 고급 단독주택지는 일반 단독주택지하고 다르게 크게 두 가지의 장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파트처럼 정문이 있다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외부와 단절돼서 어떻게 보면 보안이 철저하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옹벽이 설치가 됩니다. 옹벽이 올라가기 때문에 외부에서 길을 걷는 사람들이 안을 딱 봐도 안 보이죠? 봐도 안 보이죠? <laughs> 네, 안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라이버시를 지킬 수 있고 그 안에 옹벽 내부의 지하 공간을 내가 쓰고 싶은 대로 쓸 수가 있습니다. 베르테의 전용률은 약 79%이고 건폐율은 50%입니다. 용적률은 80%이기 때문에 2종 주거 전용 지역이기 때문에 단독 2층까지 지을 수가 있지만 저희가 지하 벙커 그리고 옥탑까지 포함하면은 총 4층까지 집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필지가 남향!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주거용으로 좋아하시는 남향으로 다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주거 공간으로 굉장히 좋다고 말할 수가 있고요. 도로에 열선이 깔리기 때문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아주 쾌적하게 관리가 됩니다. 또한 가스, 전기 다 필지별로 다 들어오기 때문에 내가 사용한 만큼만 관리비를 내시면 되겠습니다.
24년 6월 7일부터 전매가 가능한, <laughs> 아니 웃지, 형이 웃으면 어떡해. 24년 6월 7일부터 전매가 가능하고요. 저희 6월부터 토목공사가 들어갑니다. 토목공사 기간은 약 8개월 정도 소요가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내년 3월 이후부터는 내가 땅을 산 다음에 집을 지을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청약금은 5% 예상을 하고 있고요. 5%를 다 하시면은 10% 다 합쳐서 계약금 10%로 계약이 가능하시고요. 계약이 이루어진 다음 2개월 단위로 중도금이 두 번 발생합니다. 그래서 중도금 1회차, 중도금 2회차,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토목공사가 끝난 직후, 그러니까 내년 한 3월 이후가 되겠죠. 그때 나머지 잔금 70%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간단하게 베르테의 분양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그렇다면 이 베르테의 가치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르테는 블록형 고급 단독주택지로 땅만 분양하는 겁니다. 건축은 토목공사가 끝난 이후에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면 됩니다. 토목공사가 끝나고 집은 여러분들이 10년이 걸리든 20년이 뒤에든 뭐 아무 때나 지으시면 되시고요. 땅의 가치를 알고 내가 꿈꾸는 집을 지어주고 싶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야 하는 곳입니다. 일반 단독주택지 같은 경우에는 전용 면적이 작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뭐 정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꾸미기가 힘듭니다. 전원주택 같은 경우에는 정원은 꾸릴 수 있지만 인프라가 굉장히 부족합니다. 그래서 전원주택에 사시는 분들이 도시로 다시 돌아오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러한 단점들을 보완한 게 어떻게 보면은 블록형 단독주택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베르테는 동탄의 인프라와 뒤로는 산, 앞으로는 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 보시면 신리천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공용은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즉 인프라, 조망, 전원생활까지 이런 삼박자를 모두 갖춘 곳이 베르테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블록형 단독주택지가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하 벙커 공간 및 옥탑을 생각하신다고 하면 이러한 서비스 면적을 공짜로 가져간다고 생각하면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집은 어떤 방식으로 짓냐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천차만별이 되는데, 건축의 경우 내가 원하는 인테리어라든가 자재라든가 이런 것들을 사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지을 수가 있습니다. 작년에 아파트의 경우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죠. 근데 그런 것들을 생각한다고 하면은 내가 원하는 이러한 집을 짓는다는 거는 최고로 안전한 집을 짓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베르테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곳이 뭐 가격이 올라간다던가 내려간다던가 뭐 이런 것들을 크게 생각하지 않는 분들이 보통 선택하시겠지만, 일단 그래도 이곳의 호재를 한번 알아볼 텐데요. 동탄은 수도권 남부에서 가장 핫한 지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작년에 저 산 보이시나요?
네, 저 산 너머에 우리 그 남사라는 곳이 있는데, 용인 남사라는 곳이 있는데 그 남사에 뭐가 들어오죠? 네, 삼성 반도체 클러스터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이 신주거 문화타운에서 이 남사 반도체 클러스터까지 직선거리로 약 5km. 근데 이곳에 넘어가는 저 산을 넘어갈 수 있는 터널을 지금 뭐 짓겠다라는 이런 공약들이 나왔죠. 이번 총선에 나온 여러 후보들이 다 하나같이 얘기했던 게 저 남사 터널을 짓겠다라는 얘기들 다 했거든요. 이번에 당선된 이준석 의원 같은 경우에도 남사 터널을 짓겠다라고 했습니다. 작년 카더라 때와는 다른 양상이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동탄 불발선이라고 해서 반도체 선이 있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도 경기도 철도 계획에 포함됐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한 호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전에는 삼성하면 어디를 생각하셨죠? 네, 수원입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평택이나 동탄, 용인을 많이들 떠올리고 있는데요. 이 동탄 같은 경우에는 화성 캠퍼스, 기흥 캠퍼스, 그리고 수원 디지털 시티, 그리고 용인 남사 클러스터까지 해서 평택, 삼성 반도체까지 이렇게 삼각형의 구조가 되는데 그 중심에 동탄이 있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동탄은 삼성이 먹여 살리는 삼성의 배후도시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베르테 같은 경우에는 자연 친화적인 이런 신주거 문화타운에 들어와 있고 계획적으로 만들어진 계획 도시이기 때문에 굉장히 살고 싶은 곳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만약 돈이 있다면 이런 자연 친화적이고 좋은 곳에 살고 싶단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판교의 운중더 디바인이나 뭐 동탄의 글랜힐즈 같이 블록형 단독주택지가 있는데 그런 것처럼 정말 로망을 이룰 수 있는 그러한 곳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수도권 남부에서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판교의 운중더 디바인 다음으로 최고의 블록형 단독주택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계약은 선착순으로 진행되고 있으니 여러분들 빨리빨리 오셔가지고 가성비 좋고 제일 좋은 입지로 제가 필주 중에 봐둔 데가 있습니다. 가성비가 아우 너무 좋습니다. 제 설명을 들으시면 마음에 드실 겁니다. 100%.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베르테에서 계약과 브리핑을 담당하는 복둥이 아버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